안녕하세요. 세력의 흐름을 알려드리는 세력캐스터 토르입니다. 오늘 포스코DX 영상에서 여러분이 가져가실 핵심은 딱 세 가지예요. 지금 주가 구간이 어느 자리인지, 그 다음에 실적, 공시, 뉴스를 다 묶었을 때요, 어디까지 열려있는 종목인지요. 그리고 내 계좌 기준으로 어떠한 타점 전략을 세워야 덜 흔들리고 대응할 수 있는지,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끝까지 들으시면요, 아, 포스코디엑스를 이렇게 봐야 내가 돈 되는 타점을 잡을 수 있구나 라고 감이 더 선명해지실 것 같습니다. 차트부터 살펴볼게요. 어, 최근에 흐름이 어, 좀 좋진 않죠. 이렇게 저희가 매수하고 매도했다가 다시 매수했는데요. 추가 매수를 계속 기회를 어, 주고 있습니다. 오십이 주 기준으로 어, 만 칠천 팔백 원 선에서 <clears throat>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삼만 이천팔백 원, 저희가 매도했던 삼만 이천 원 구간이었죠. 셀 왔다 갔다 했고요. 지금 이만 원대, 어, 지금 중반 아래에서 대략 뭐 이만 사천 원, 이만 삼천팔백 원 오늘 종가네요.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입니다. 자, 이렇게 선을 하나 그어볼게요. 선을 그어보면 다시 한번 제대로 그어볼게요. 이렇게 선이요. 어, 아래로는, 어, 이만 원 초반, 이만 원 중반대 구간에서 최근에 여러 번 이제 이렇게 지지가 또 저항이 나오는 구간이에요. 지금이 중요한 타점 구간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위로는 또 이만 팔천 원, 삼만 이천 원 이 사이에서 강하게 좀 두드려 맞았죠. 매도를 저희가 잘했고요. 자, 여기서부터 집중을 한번 해봐 주세요. 왜냐하면 지금 고점 자리가, 어, 지금 자리가 고점 자리에서 좀 많이 내려왔죠. 근데 아, 이게 완전히 끝났다 라고 보기에는, 자, 실적과 공시 리스크 뭐 이런 것들을 다 소화하지 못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실적 앞으로 기대감 다 반영하지 못했고, 그 다음에 앞으로의 그런 리스크들을 좀 더 당겨서 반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리는 단기 박스, 어, 단기 박스 상단에 뭐 이렇게 여기서 박스 상단에 이 정도 아직 못 미치지, 미치지 못했지만, 어, 조정과 반등이 맞부딪히는 방향이 결정나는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수급 좀 보시면요. 어, 최근 이제 몇 달 동안 외국인 기관은 상승 구간에서는 좀 팔았고요. 그 다음에 급락 구간에서 일부 되사오는 패턴이 반복되었습니다. 그러다 뭐 사망사고 이슈, 그 다음에 실적 둔화 뭐 이런 우려감이 겹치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매도했죠. 그래서 주가가 이제 하락해 와서 현재 주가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흐름이 나올 때 좀 주목해 봐야 되고요. 이 말이 왜 그러냐면 개인들만 남아서 서로 매매하는 국면인지, 아니면 세력, 기관, 뭐 외국인이 다시 들어올 여지를 만드는 조정인지 그걸 구분해 봐야 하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어, 각종 커뮤니티의 글들을 좀 정리하다 보면, 어, 이런 질문들이 많이 나오네요. 어, 실적이 이렇게 줄어드는데, 어, 이 가격이 좀 높지 않냐 이런 말도 좀 보이고요.
그다음에 포스코그룹의 이차전지 친환경 투자가 다시 재개되면 진짜 수혜보는 주식이 바로 포스코DX 거다 라는 전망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 스마트 팩토리 테마로 다시 불을 붙을 수 있을까? 아니면 이미 끝난 걸까? 이런 질문들도 보입니다. 자, 이 영상은 이, 이런 세 가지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차트와 그 다음에 실적, 공시, 리포트까지 좀 묶어서 한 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문가들이 보는 핵심 포인트 바로 이거다라고 정리를 좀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실적, 공시 리스크를 좀 인정을 하면서도 어디까지가 기회고 어디부터 조심해야 하는지 나눠보겠습니다. 사업구조 포스코DX 좀 정리를 해보면요. 스마트 팩토리 자동화, 자, 포스코 제철소, 이차전지 소재 공장 등의 공장 자동화가 있죠. 그 다음에 아이티 서비스가 있죠. 그 다음에 포스코그룹 계열사 대상 시스템 구축과 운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에이아이, 디엑스 플랫폼이 있죠. 포스프레임 기준, 포스프레임 기반으로 하고요. 어, 디지털 전환 확장이 있습니다. 핵심은 하나입니다. 포스코 그룹 안에서 철강, 이차전지, 친환경 투자 사이클에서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아이티 자동화 팔이라는 요약을 한번 해드릴게요. 그래서 전방 투자가 좀 줄어들면요, 어, 매수, 어, 매출과 수주가 좀 꺾이죠. 그 다음에 반대로 이차전지 투자 재개, 그 다음에 스마트 팩토리 고도화의 속도가 붙으면 실적 레버리지가 크게 걸리는 구조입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가 좀 큽니다. 한마디로 이제 경기 둔화에는 좀 약하고요. 투자 재개에는 크게 웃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 포스코 그룹의 투자가 줄까요? 아닙니다. 늘 겁니다. 주가는 상승할 거예요. 최근 실적을 보도록 할게요. 어, 매출, 어, 뭐 이십오 년 삼 분기 잠정 실적 기준으로 보면요. 매출은 한 이천사백사십칠억 정도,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 영업이익 이백십칠억 정도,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당기순이익 백칠십오억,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숫자가 좀 안 좋죠? 겉으로 봐서는, 아, 이러서 웃으면 안 되지만요. 겉으로 봐서는 실적 망한 거 아니냐, 예, 이런 글들도 많이 보여서요. 자, 이런 말이 나올 수 있는 숫자예요. 실제로 아이티랑 자동화 대형 프로젝트가, 어, 마무리 단계에 좀 들어서면서 매출 자체가 좀 줄었습니다. 여기서 저라면 이런 포인트 절대 안 넘어갑니다. 네, 매출은 줄었는데요. 원가 절감, 잘 보세요. 원가, 이제 웃을 일이 아닙니다. 원가 절감과 효율화 때문에 영업이익률이 오히려 전분기 대비 개선됐어요. 그 다음에 자동화 사업 신규 수주가 전분기 대비 증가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왜 시장에서 주목하는지 감이 잡히시죠? 저점을 잡고 상승하려는 동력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단기 실적은 주춤하지만 수주잔고 그리고 수익성 관리로 인해서 바닥 다지기 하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재무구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재무상태 자산 총계 약 팔천구백억 정도, 부채 총계는 약 삼천육백억 정도, 자본 총계는 약 오천이백억 정도, 부채 비율은 약 칠십 퍼센트 수준.
자, 어, 이십오 년 이 분기 기준으로도 총부채는 전년 대비 약 삼십 퍼센트 감소했어요. 자, 재무 안정성이 오히려 좋아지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네요. 자, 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으로, 어, 영업 수익성은 좀 둔화됐지만 현금 흐름은, 현, 현금 흐름은 회계상 이익보다 더 잘 들어오는 구조로 만들어지고 있고요. 자, 이 지점이 바로 투자자들이 주목하는 부분이에요. 자, 장점 정리해 볼게요. 자, 부채가 줄고 있어요. 그 다음에 현금 흐름이 좋아요. 그 다음에 배당도 소액이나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고요. 뭐 주당 백이십오 원 정도, 배당 수익률 영 점 오 퍼센트 정도요. 단점, 단점 말씀드려볼게요. 음, 퍼 사십 배 정도, 피비알 한 육에서 칠 배, valuation 좀 비싸다. 예, 그 단점이고요. 자, 실적이 꺾인 상태에서, 어, 이 value를 유지할 수 있냐? 근데 어떤가요? 실적이 꺾였지만 전망이 좋다면 퍼가 어떻게 될 것 같, 같으신가요? 예, 예상이 되시죠? 자, 시장이 이렇게 나오면, 어, 이렇게 나오면 시장이, 어, 반응을 하는데요. 자, 저가에 매수하려는 움직임이 나올 거예요. 앞으로의 포스코 그룹의 전망이 이천이십육 년, 어, 자동화 확대에 따라서 포스코 디엑스로 수주가 오면 이익이 하나 올 때마다 크게 크게 증가합니다. 따라서 증가하는 폭이 클 거고, 거기에 따라 유지보수 계약도 따라올 거고요. 거기에서 퍼가 예, 낮아지면서 예, 충분하게 주가 상승 동력을 가져갈 거예요. 자, 주가 변동성이 나올 거고요. 자, 정리 한번 해볼게요. 실적은 좀 쉬어갑니다. 네, 재무는 탄탄해요. 그리고 valuation은 아직은 높아요. 하지만 예전에 엔비디아가 퍼가 얼마나 높았습니까? 예, 근데 실적이 받쳐주면서 퍼가 내려오죠. 그런 구조로 갈 거예요. 어, 왜냐하면 수주가 계속 이어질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이런 순간들이 바로 기회를 만들어주는 거죠. 기회요. 어, 시장이 뭔가 싫어해서 과하게 눌러놓, 눌러놓은 부분이 있다고 치면 구조적으로 좋아서, 구조적으로 좋아서 다시 평가받는, 부-, 평가받는 부분이 앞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 좋은 타점에서, 좋은 타점에서 들어가면 자, 변동성이, 변동성을 맛있는 구간으로 만들 수 있어요. 예, 이런 변동성 우리 많이 썼죠? 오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받습니다. 예, 변동성 또 나올 거고, 나올 거기 때문에 맛있는 구간으로 우리 냠냠 먹도록 하겠습니다. 단 타점 설정이 정말 중요하죠. 자, 우리 차트, 수급, 실적, 재무, 공식까지 해가지고, 어, 이 종목 포스코디엑스 이해하는데 뼈대를 뭐, 먼저 좀 잡아드렸어요. 자, 아래 뒷부분에서는, 뒷부분에서는 구체적인 가격대별 매수, 매도 타점, 그 다음에, 어, 목표가, 그 다음에 앞으로의 모멘텀, 그 다음에 대응 방안까지 실질적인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타점 문자 신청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래요. 어, 이번 여러분 중요한 타이밍이 오고 있습니다. 놓치면 안 됩니다. 이제 여러분이 핵심 타점 문자 신청을 통해 어떤 도움을 받게 되는지, 그리고 핵심 투자 포인트가 무엇인지 바로 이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려 볼게요. 여러분, 파티가 열립니다. 수익률 파티요. 팔십 퍼센트 수익과 불만이 가득한 구독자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 파티 가고 싶으시죠? 파티에는 맛있는 음식, 즐거운 이벤트들이 있어요. 파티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파티가 어디에서 열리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언제쯤 열리는지 알아야 하죠. 이건 제가 방송을 통해 알려드릴 수 있어요. 어느 종목이 앞으로 좀 크게 상승할 거고 언제쯤 매수해야 하는지 방송해 드리니까요. 파티의 특성이 뭘까요? 어디서 언제쯤 열리는 건 알아. 그런데 이 파티가 언제는 좀 빨리 열리고 언제는 좀 한참 뒤에 열려요. 그럼 뭐가 필요합니까? 파티장 문 앞에서 주구장창 파티장 문이 열리는 걸 바라보고 있는 사람이 필요하죠. 그런데 이 사람이요, 파티장 문이 열리는 걸 보면서 유튜브 방송으로요, 어, 파티장 문 열린다고 고래고래 방송을 하는데요. 여러분이 안 들어요. 여러분이 관심을 딴 데 두고 있는데 그게 들릴까요? 안 들립니다. 그래서 타점 문자 신청 미리 해두어야 한다는 겁니다. 타점 신청 미리 해두면 파티장 문 열릴 때요, 세력캐스터가 문자 보내줘. 문자 받으면 방송으로 내용 확인도 해. 매수 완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문자 타점 없이 스스로의 힘으로 파티장에 들어왔다고 해볼게요. 파티장에서 불기둥이 막 올라오고요. 너도 나도 이제 수익을 즐기면서 신나게 소리를 지르고 있어요. 이때에도요, 세력캐스터가 파티장에 아, 곧 폭탄 떨어진다고 고래고래 방송을 해요. 이때 방송 들립니까? 파티장 소음 너무 심해서 안 들립니다. 이때 미리 세력캐스터 번호를 저장하고 타점을 신청해 놓은 분들은요, 세력캐스터의 연락을 받고 세력의 매도 폭탄 떨어지기 전에 파티장에서 유유히 나옵니다. 뭐 들고요? 수익금 들고 나옵니다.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 여러분의 수익을 위한 가장 중요한 번호가 될 거예요. 예시도 보여드릴 수 있어요. 세력캐스터 방송을 통해 하이젠 알앤엠을 알게 되고 타점 신청을 해서 매수하신 분들, 어, 매수가는 유튜브 방송으로 남아있는데요. 잠깐 보실게요. 자, 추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원대에서 쭉 올... 이렇게 매수가는 삼만 구천백오십 원이었어요. 다음으로, 자, 이거 보이시나요? 매도하는 날이었는데요. 잠깐 보실게요. 하이젠 알앤엠 많이 상승했죠. 현재 육만 구천이백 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하이젠 알앤엠 매도 의견 드립니다. 매도합니다. 제 채널 어, 예, 이 장대 양봉이 나온 날 고가에서 육만 구천이백 원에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예, 방송이 확실하게 남아있어요. 팔십 퍼센트 수익이었어요. 아, 그런데 불만이 많았어요. 가장 큰 장대 양봉이 나왔고요. 보이시죠? 내일도 오를 것 같은데 아, 왜 파냐고 하는 거였죠. 그 다음 어떻게 됐습니까? 이날이었고 어떻게 됐습니까? 예, 쭉쭉 빠지는 거 보이시죠? 이날 이후로 저는 구독자분들의 감사 연락을 무수히도 받았습니다. 너무나 고맙다고요. 최고점 매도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세력캐스터와 함께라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종목 미리 알고 싶지 않으세요? 미리 들어가서 수익을 즐기다가 세력캐스터 연락받고, 아, 그래? 오늘 팔아? 아, 좋아.
수익 많이 났네. 이렇게 주식하고 싶지 않으세요? 아등바등 아 이렇게 아, 잘못 물렸네. 손절해야 되나? 조금 기다리면 오르지 않을까? 계속 이렇게 주식 하실 건가요? 현명한 여러분들은 결코 주식으로 인해서 불안한 삶을 선택하지 않으실 거라 생각해요. 이 영상 여기까지 보시는 분들은 분명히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고요. 수익에 대한 열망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이 열망과 노력을 수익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하나면 됩니다. 세력캐스터의 타점 신청하세요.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 이 번호를 세력캐스터로 저장하시고요. 파티 타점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는 분들에게 여러분들의 열망과 노력을 수익으로 바꿀 수 있는 초대장을 드립니다. 그 순간은 바로 지금이에요. 목표 주가부터 말씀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위에서 어, 앞에서 정리한 관점들을 종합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세력캐스터 인사이트를 더해서 목표가는 일 차 삼만 원, 이 차 사만 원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까지 목표, 목표가까지 뭐 몇 퍼센트 남았냐 좀 이런 거를 보시기보다는 자, 어디서 사고 어디서 줄이고 어디서 완전히 나오는지가 훨씬 중요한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겠어요. 자, 왜 사만 원이냐? 핵심만 말씀드리면요. 최근 이피에스, 음, 티티엠 직전 사, 직전 사 분기 합산 기준이 퍼가 약 사십, 사십 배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이티 시마, 아이티 스마트 스마트 뭐 서비스 스마트 팩토리 동종업체 평균 퍼보다 확실히 좀 높습니다. 성장 여력을 말씀드려야겠어요. 포스코그룹의 철강 그리고 이차전지 투자 재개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공장 자동화, 에이아이 스마트 팩토리 수요 확대, 그 다음에 자 이십사 년에 이미 일조 이천팔백삼십억 수준의 수주잔고를 확보를 바탕으로 해서요. 중장기 실적 성장 가능성에 프리미엄이 붙어 있습니다. 자, 리스크 할인 요소도 말씀드려보면요. 어, 전방산업, 어, 즉 포스코그룹의 전방산업 투자 둔화가 있었어요. 실적이 변동성이 있죠. 그 다음에 이 내부 거래, 포스코 그룹 내에, 포스코 그룹 내에 거래가 많다. 하지만 이거는 동, 동전의 양면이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죠. 왜냐하면 그만큼 수주가 확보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자, 이 세 가지를 좀 섞으면 지금 고평가 프리미엄을 이제 앞으로 이십육 년에 수주로 인해서 조금 조금씩 떼어갈 거다라고 그 과정을 말씀드리고요. 종합적으로 그래서 잡은 목표가가 사만 원입니다. 정말 이게 중요한 게 보입니다. 어, 여러분 정말 숫자 하나만 쳐다보지 말고요. 아, 숫자 하나만 보지 말고 그 숫자가 나올 수 있는 실적 시나리오와 리스크를 함께 보셔야 돼요. 자, 앞으로 중요한 일정을 좀 말씀드리면 어, 정말 중요합니다. 네, 다음 실적 발표. 자, 어, 컨센서스 기준으로 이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 정도의 다음 실적 발표가 있을 것 같아요. 이때 이차전지, 그 다음에 스마트 팩토리 관련 수주, 그 다음에 이십육 년 가이던스, 정말 중요합니다. 가이던스요. 그러니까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주가 방향이 크게 갈릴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포스코그룹의 투자 사이클, 어, 이차전지, 친환경 인프라 캐펙스, 그 다음에 철강 고부가 투자 계획이 다시 속도를 얼마나 내느냐에 따라서 포스코 디엑스의 실적 수주가 같이 움직일 겁니다. 다만 말씀드리는, 정말 거듭 강조드리는 사항은 이십육 년 투, 투, 포스코그룹은 투자, 어, 에이엑스, 디엑스 투자 안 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기대가 되는 시점으로 정말 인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정들을 좀 잘 엮으면 어디서 매수했다가 기다리고 어디서 대응해야 할지 이게 보입니다. 자, 포스코DX 지금 현재 주가에서 매수, 매력적인 매수 구간이에요. 이렇게 공포, 사람들이 어, 좀 더 떨어질까 무섭다라고 공포에 던지는 순간들, 이때가 어, 분할 매수에 적절한 타점입니다. 아, 저 이렇게 봅니다. 이런 시장 흐름 앞으로의 이천이십육 년에, 이천이십육 년에 포스코 그룹의 투자 소식이 나올 때 시장이 움직일 거고요. 우리는 그게 나올 거라 예상을 하고 있어서 미리 좀 들어갑니다. 자, 거래량이 이제 줄어들면서 좀 천천히 좀 밀리고 있죠. 그래서 이럴 때 기관, 외국인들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어요. 네, 그 흐름들 우리 체크하고요. 그 세력의 흐름에 올라타도록 할게요. 자, 위로 치고, 치고 나가면, 자, 사 분기 어떨 때 또 치고 나갈 거냐? 사 분기 실적이 시장 기대를, 어, 상향했거나, 그 다음에 이차전지 또는 스마트 팩토리의 큰 수주 이게 있을 때, 그리고, 어, 뭐 이에스지 쪽에 사망사고도 있었고요. 어, 이런 신뢰 회복, 이러한 굵직한 이벤트가 동반되었을 때 주가는 또 크게 갈 겁니다. 자, 기대를 한번 해볼게요. 수주 쪽에서, 어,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구간, 자, 돌파 있었고, 그 다음에 눌림 있었고, 여기에서 이게 단기 모멘텀 플레이 구간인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 물론 음, 지금 매수하셨던 분들 지금 편하진 않죠. 왜냐면 지금 하락해서 마이너스 찍혀 있으니까요. 하지만 자, 여기에서 시장이 반응을 언제 할 것인가? 그럼 반응이 예상된다면 우리는 언제 매수해서 들어가 있을 것인가? 이 부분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따라서 이런 부분을 예, 매수 구간으로 잡고 상방을 열어놓고 상승할 때 적절하게 매도하는 전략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 종토방을 좀 보면요. 어, 질문들이 있는데, 어, 실적 둔하다, 어, 끝난 거 아니냐, 뭐 이런 질문들이요. 근데 상반기하고 삼 분기 실적이 꺾인 건 분명히 사실이에요. 다만 부채를 줄이고 있고요. 현금 흐름을 개선하고 있고요. 수주도 쌓으면서 내실을 다지는 구간에 있어요. 즉 효율화 구간에 있다는 겁니다.
자, 관건은 이십육 년 가이던스예요. 그 전까지는 끝났다 다시 간다 뭐 둘 중 하나로 단정 지을 수 없고요. value랑 실적, 수급을 함께 보면서 변동성을 활용하는 종목에 지금 모멘텀이 있어요. 그래서 매수 매도를 했고요. 그 다음에 다시 매수를 해가고 있죠. 그래서 그 다음에 에이아이 smart factory 테마로 재평가를 다시 받을 건가, 이런 부분들이요. 자, 모멘텀 말씀드릴게요. 모멘텀은 아직 살아있다. 그리고 다만 어, 시장이 지금은 실적이 따라오는 에이아이만 좀 제대로 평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포스코디엑스는 뭐 에이아이 간판 달고 있지만 실제로 매출이 이익이 얼마나 늘었냐를 보여주는 순간 주가는 상승할 겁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요. 숫자, 일정, 이슈 기준으로 판단을 해야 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분명히 느끼셨을 거예요. 포스코디엑스는 어, 좀 정보가 많이 필요하고 해석해야 할 포인트가 많은 종목이에요. 실적 숫자, 그 다음에 포스코그룹의 투자 계획, 그 다음에 이에스지 공시 이슈, 그 다음에 차트와 수급까지 이걸 혼자서 실시간으로 다 챙기고 오늘 뭐 지켜볼까? 분할로 들어갈까? 아니, 줄일까? 를 결정하는 건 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제가 보는 가격대별 타점 후보랑 그 다음에 이슈, 뉴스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 다음에 실적 공시 등이 나왔을 때 수정 타점 등을 정리해서 제가 보내드리고요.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요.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타점 문자 신청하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래요. 어, 중요한 타이밍 놓치면 아, 그때 공부 좀 해둘 걸, 아, 그때 매수해둘 걸 할 수 있거든요. 자, 오늘 포스코디엑스 정리 마지막 한 문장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실적은 좀 쉬어간다. 재무는 탄탄하지만 이에스지 value risk를 안고 있는 프리미엄 종목이다. 그래서 가격보다 지금은 타이밍이 훨씬 더 중요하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이 관점으로 보시면요. 이제 포스코디엑스 차트를 다시 펼쳐보실 때 완전히 다르게 보이실 거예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댓글 하나하나가 제가 더 깊이, 그리고 여러분 좋아요 하나하나가 제가 더 깊이 분석하고 더 많은 종목을 다뤄드리는 원동력이 됩니다. 지금이 바로 세력캐스터 토르의 타점이 가장 중요한 시점입니다. 감사합니다.